잘 지냈어? 이렇게 내가 오랜만에 이렇게 왔다요. 미안해요. 스포를 하나 좀 해도 될까요? 저 솔로 앨범이 곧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얘기해도 돼요, 형?
내일 OST.
의성이 얘기해도 된댔거든요. 그리고 제 솔로 앨범은 언제 나오죠? 몇 월이었더라?
빠른 시일.
빠른 시일 내에? 그럼 4월인가요?
비욘드 라이브.
5월이에요? 아, 5월인가 보다. <laughs> 진짜 근데 바쁘죠. 아, 여러분과 함께 여름을 함께 보내고 싶은데 보낼 수 있을까? 너무 슬프다. 몸 관리는 잘 하고 있어요. 저도 비욘드 하고 갈 거예요. 어디 <laughs> 뭐든. 리팩, SHINee 리팩 나온다. 맞아. 스케줄이 말도 안 돼 솔직히. 진짜 무슨 진짜 이게 아무튼 그래요. 스케줄이 말도 안 되지만 뭐랄까 이걸 이렇게 보고 걱정해주는 것도 너무 좋고 고맙고, 나를 생각해서 이렇게 짝꿍들이 팬분들이 막 걱정해준다고 막 그래도 날 보고 싶어하고 계속 좋아해줬으면 좋겠어. 막 나한테 안돼 태민아 그냥 쉬어 막 이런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어. 그냥 걱정 힘들겠다 이 얘기는 좋아. 그래도 사랑 많이 해주세요. 나는 그게 낙이고 힐링이고 되게 나한테는 힘이 되니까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나 너무너무 보고 싶죠. 맨날 맨날 보고 싶지. 보고 싶어도 보고 싶지. 여름엔 내가 있으면 원래 너무 따뜻하잖아요, 마음이. 근데 이번 여름은 더울 거예요. 내가 없어서 오히려 되게 나을 수도 있어. 왜? 자꾸 의성이 귀엽게 도리도리해요. 아이처럼 설레임 괜찮을까 무뎌 있던 바람이 불어 나의 꿈을 꿔. 그게 어디든 무엇이든 닿을 수 있게 내게 꿈을 줘. 후회하지 않게 될 수 있게 그 한 번 더 My day.
네, 이렇게 더 들려줄 수 있는데 우리 의세 형이 손가락을 어떻게 해버려야 될 것 같아. <laughs> 꺼버렸어, 형이 마음대로. 네, 예. 보고 싶다. 진짜 당신들이 너무 보고 싶어요. 짝꿍들이 너무 보고 싶고, 봄 뭔가 새로운 시작의 의미도 있고, 벚꽃 되게 잠깐 피지만 너무 이쁘잖아요. 나는 그래도 그런 벚꽃 같은 존재보단 오래오래 가는 무궁화 같은 그런 꽃이었으면, 강하고 끈질기고 계속 계속 있는 <laughs> 그런 꽃이 될 거야. 펜지도 괜찮다. 펜지. 나 펜지 할래. 펜지. 태민이는 펜지. 그니까 나 만끽 많이 해. 나 많이 보고 나 많이 좋아해주고 나 많이 사랑해줘. 아야. 내가 오랜만에 나타나서 괜한 소리를 한 건지, 그래도 그 누구보다 내가 먼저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사실 뭐랄까, 나는 그런 내가 만약에 여러분들의 마음이었다면 그랬을 것 같아. 마음이 안 좋았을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먼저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아무튼 나는 가보겠습니다. 웃으세요. 다들. 바이바이.